이십사 시간 한 일 주 정도 됐을까?
환영합니다.
나 뭐하지?
아, 꼴픽?
공격을 준비하십시오. 영웅을 선택하십시오.
원하는 거?
뭐하지?
하고 싶은 거 하는 거지. <laughs>
우리 팀 아나새끼 할게요.
아나 새끼.
왜 그래? 아나 기죽이라고 왜 이래.
그럼 뭘 해야 되지? 탱이 없으니까.
우리 세계는 지킬 가치가 있어요.
올딜러 픽.
어째서 암살의 미학을 저버린 거지? 먼저 가라.
오, 탱이 나왔어. 탱이 나왔어. 어.
<laughs>
起来吧。
뭐야? 글란느. 아, 이거 힐 안 되겠다. 메르시 해야겠다.
흑돼지님 나이가 어떻게 돼요?
몇 살 같아 보여요?
네?
强，升起来吧。
몇 살 같아 보여요?
스무 살?
삼겹살?
나니?
오케이, 삼겹살이요.
<laughs>
우리 팀 메이 새끼 누구냐? 아, 죄송해요.
에이, 뭐? <laughs>
<laughs> 바로 나왔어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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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시겠다. 아, 오케이, 오케이. 잘 알겠습니다.
어, 야.
잘 알겠습니다. 우리 팀 메이 새끼.
아, 그것도 막고 있어요?
라인 잡았어, 라인.
안타깝지만 필요한 일이었어.
어, 야, 야, 뒤에, 뒤에 라인! 뒤에 라인, 뒤에 라인.
瞧瞧这个。
저, 저 데리러 와주세요.
거절한다. 메이 새끼라.
<laughs> 어, 아무도 안 데리러 와.
정해졌습니다.
너무하다.
거점 공격을 개시하십시오.
어, 역시 맥크리. 힐 받으러 왔지?
안녕하세요. 모두 모여.
필요에 의해서 찾는 존재야.
우리 팀 리퍼 새끼.
어디 이걸 나 볼까요?
아프리카에서 또 죽었네.
고기도 암살했습니다. 솔직히 궁 켤 줄 알았는데 궁이 안 쳤습니다.
알겠습니다. 잘했습니다.
아리가또요.
아니, 아니 저 미친놈들. 쟤네 오인 큐구나?
우린 육인큐입니다.
전투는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. 죽지 않아요.
메이가 싫다고요?
有本事就过来，
아, 야, 망했다.
어, 미친.
바로 속도합니다.
우리 팀 뭐해?
겐지가 무서워서 다 죽었지.
起来吧。
힐러 빼고 다 죽었어 지금. <laughs>
힐러들 힐하러 안 들어갔으니까 살아있구나. <laughs>
아니 힐하고 있어. 켰어. 들어갔으면 죽었을 거야 아마.
화장, 한조하셈.
스미마생.
리퍼 빡 보여드림.
알았음.
冻住，不许走。
아!
이거 보세요.
재워줘, 제발.
아!
수면이 없다.
아, shift 눌렀는데.
와, 한 칸도 못 먹었어. 나이스.
아니, shift 눌렀는데 왜.
다시 싸워야 해. 兵强，升起来吧。
알까요? <laughs>
반가워요.
<laughs> 우리 맥크리님 지금 말도 못하게 빡친 것 같은데.
아이고야.
저분 원래 말 안 해요.
뭐야 저 겐지 새끼.
마가리다, 마가리.
왜 와서 맞아 죽어주고 있어.
상대 비트 상대 비트.
야, 야, 너, 나 도망가, 나, 나, 나 피 뽑아.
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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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. 내가 잡아, 내가 잡아.
히라리 소바.
아, 나 잔다, 나 잔다, 잔다!
영웅은 죽지 않아요.
아, 해씨.
살릴, 살릴게, 살릴게.
<laughs> 잘하고 있어, 잘하고 있어.
에, 에, 애쉬, 애쉬, 애쉬만, 애쉬.
어, 힐 겁나 받는다.
어, 나 죽어.
아!
아!
나부터 죽었어.
얼음이 없었다.
아, 용검. 아까, 아까 못 찍었다고 나한테 먼저 쓰네.
근데 이제 한 칸 먹었네.
<laughs> 게이지 하나 먹었네, 그래도.
아, 저기 삼 일이었네. 어쩐지 힐이 빵빵하더라.
어, 오, 오리사 안 죽더라.
오리사한테만 힐을 몰빵해가지고 <laughs> 안 죽어, 진짜. 힐러부터 가야 돼, 힐러. 우리 같이 가야 돼, 같이.
역시 게임은 재밌어.
겐지 잔다, 겐지 잔다.
站住，不许走！
아! 못 살렸어.
아니면 안 된다. 그,
아, 나 죽어. 아, 이거 디바 필요한데. 아, 나 진짜 개빡치네.
아, 밥 진짜. <laughs>
아, 밥새끼 씨.
아, 지금 다 잘하는 거 하죠.
아, 밥에
되겠다.
날라갔다.
저기.
아, 더 잘할 수 있었는데.
밥 대신 다른 걸
메이로 실컷 놀았다.
아리가 누구야, 아리.
몰라? 뭔지. 알이 여운데.
아리는 고양이. 저거 유튜브 채널 이름이에요. 아리는 고양이 내가 주인.
아,
영웅은 죽지 않아요.
이러려고 리퍼했다, 이 말이야.
앞으로 나오시지.
나이스.
안 돼, 이 새끼야.
그
나이스.
보라띠 이렇게 버스 타는 거지요? <laughs> 버스는 이렇게.
어디 메이 새끼가 거점을 밟으려고.
최고의 플레이.
어, 역시 이 스킨이 멋있어, 리퍼는.
저거 여포예요?
근데 뭐 못 얻었어. 슬프다. 저거 제일 얻어야 되는데 제일 못 얻었어. 아우, 너무 좋.
오, 이건 좀 잘했다.
음, 잘 들어갔다. 오, 오금.
어, 잘했다.
깔끔했습니다. 삼금 삼금.
오금?
메달.